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내일 있을 주일 목장 연합 예배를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나를 낮추고 주님을 높이는 가운데 은혜의 깊은 세계로 잠기는 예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할 때 성령님께 사로잡혀 진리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시간이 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평신도 사역자를 세우는 교회, 지역사회와 함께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내일 있을 주일 목장 연합 예배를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나의 목적과 나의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복된 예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낮추고 주님을 높이는 가운데 은혜의 깊은 세계로 잠기는 복된 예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만을 바라보았다면, 보이는 세계만을 바라보았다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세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큰 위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내일 말씀을 준비하고 또한 전하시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 목사님의 그 입술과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그 진리에 사로잡혀 진리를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말씀을 듣는 성도들 마음 가운데 말씀이 심겨 말씀으로 말미암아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평신도 사역자를 세우는 교회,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1장 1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1장 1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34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위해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라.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 함께 읽겠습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세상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진정한 현실을 깨닫는 자와 깨닫지 못한 자. 남을 높이는 자와 나를 높이는 자. 남에게 베푸는 자와 남의 것을 탐하는 자. 이처럼 오늘 말씀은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해 말씀합니다. 바로 의인과 악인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명철한 자와 어리석은 자에 대해 말씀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의인과 악인의 행실을 대조하여 비교하고 서술하여 지혜자가 취해야 할 삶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악인은 어떤 자입니까? 13절입니다. 바로 귀를 막는 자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않는 자입니다. 그리고 26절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29절에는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는 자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표정을 숨겨 파렴치한 행동을 하는 자입니다. 즉 악인은 세상을 경외하는 가운데 나를 위한 길로 걸어갑니다. 행위의 모든 근본은 눈에 보이는 세상이요 나 중심입니다. 그렇다면 의인은 어떤 자일까요? 15절을 보겠습니다. 15절에는 정의를 행하되 즐거이 행하는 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6절에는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베푸는 자입니다. 그리고 29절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는 자입니다. 이는 개인의 생각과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 신중하게 행동합니다. 즉, 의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운데 행동하는 자입니다. 이 모든 행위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운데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때로는 후회가 되고 낙심이 되며 손해가 손해처럼 보이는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혜자의 길은 손해가 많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지혜롭다고 생각한 행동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리석다라고 손가락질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의인의 길은 당장의 눈앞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사람 앞에서 어리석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길을 걸어갑니다. 때로는 눈물이 나고 억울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을 걸어갑니다. 나를 낮추고 주님을 높이며 남을 세워주는 길을 걸어갑니다. 그렇다면 왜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일까요? 우리를 그 길로 이끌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30절과 31절입니다. 30절과 31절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나는 패배해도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키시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비록 손해보고 잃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채워주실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인생이 사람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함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악인의 길이 아닌 여호와를 경외하는 의인의 길, 지혜자의 길을 우리는 걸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경계해야 할 여러 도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바로 패배주의입니다. 주변에서 교회가 어려워질 것이다, 한국 교회가 위기다라는 소리가 자주 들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도전 가운데 또 하나를 듣고 바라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이김은, 승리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은 흔들리고 성도의 삶은 위협할지라도 승리는 오직 여호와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길이 비록 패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인 승리는 오직 여호와로부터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악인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배를 받습니다. 패망으로 보이는 길은 승리의 길을 향해 걸어갈 것입니다. 세상은 교회와 성도를 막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승리의 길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로운 자의 길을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운데 의인의 길을 걸어가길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망각하여 악인의 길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넘어지고 어둠 가운데 방황하오니 우리에게 은혜의 빛을 비추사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